브이에이피와 함께하는 유어홈짐. 안녕하세요. 헬스자키 유단입니다. 오늘도 역시 시청자 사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꾸준히 요가를 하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꾸준한 자기관리에 스스로 매우 만족하는 편인데 운동으로 생긴 활성산소 때문에 피부 노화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생활을 위해 운동을 하면서 활성산소를 더 만들고 있지는 않나 걱정도 됩니다. 안티에이징 화장품처럼 주름 예방을 위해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피부 노화. 관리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더 악화를 시키고 있지는 않은지 많은 분들 걱정이셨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름 예방을 위한 안티에이징 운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방법 브이에이피에서 함께합니다. 그럼 바로 운동 시작하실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저처럼 이렇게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과 다리를 쭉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손은 귀 옆에 지나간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끌어 당겼다가 쭉 뻗어주세요. 앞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몸을 유지한 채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반대 한번 가보실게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왼손을 뻗었다고 하면은 오른쪽 다리를 쭉 뻗어주시면서 그대로 몸의 균형을 맞춰 가시면서 천천히 당겼다가 뻗었다가 그대로 저만 따라 하시면 되세요. 자, 다섯 번 더 해보실게요. 네. 자, 마지막. 자, 이번 동작은 이제 하늘을 바라보고 천장을 바, 바라보신 상태에서 누우실 거예요. 자, 뒤꿈치는 엉덩이 밑에 바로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은 엉덩이 옆에 짚으시고 그대로 쭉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 복부와 엉덩이와 허리에 힘을 주시면서 그대로 자, 올라갔을 때는 복부의 힘, 엉덩이 힘 끝까지 올렸다가 내렸다가. 네, 누우셨을 때는 어, 턱과 어깨는 바닥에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 턱살이 접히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엉덩이 힘에 집중해 주셔서 끝까지 힘을 주세요. 다섯 번만 더 해보실게요. 둘, 자, 복부 힘, 넷, 마지막 다섯. 자, 이번에 세 번째 동작은 반대로 다시 엎드려 주실 거예요. 자, 이번 동작은 슈퍼맨 동작으로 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왔다가, 자, 올라가셨을 때 끝까지 버텨주셨다가 내려오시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은 내 뒷면, 엉덩이와 뒤 허벅지와 등과 어깨와 힘이 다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승모근이 이렇게 수축이 되지 않도록 귀와 어깨는 멀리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자, 세 번 더 해볼게요. 네. 마지막. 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동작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동작. 자, 이 동작들만 잘 따라해 주신다면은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어요. 자, 덤벨을 드신 상태에서 그대로 만세하시면서 같이 스텝 박스로 올라가실 거예요. 스텝 박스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맨 바닥에서 진행하셔도 괜찮고요. 그냥 조금의 무게를 잡아주시면 돼요. 무게를 잡아주셨으면 그대로 올라가면서 만세, 내려오면서 같이 내려주고 후. 자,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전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의 근육 에너지를 깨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덤벨이 꼭 집에 없으셔도 어, 그냥 대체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맨 주먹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생수병 많이들 하시죠. 생수병 집으셔도 괜찮고요. 맨, 생수병도 없는데 뭘 짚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볼펜 한 자루씩 잡으셔도 괜찮아요. 그대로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움직여서 근육 에너지를 깨워주셔야 돼요. 이때 가슴은 하늘을 바라보도록 이렇게 펴주세요. 허리와 가슴을 쫙 펴신 상태에서 그대로 계속적으로. 자, 다섯 번 더 할 거예요.
네, 자, 마지막 다섯. 네. 자, 오늘의 운동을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활성산소 제거를 위한 안티에이징 운동법을 한번 해봤는데요. 기초체력 만들기 여성 초보 운동 프로그램. 다음 주에는 면역력 증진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뵐게요. 저는 유어홈짐 헬스자키 유다은이었고요. 이번 시즌 제 방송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방법 브이에이피에서 함께합니다.